자, 얘들아, 이번엔 미적분입니다. 선택 과목. 자, 뭐 지금 솔직히 앞에 건 딱히 볼 거 없고 뭐 이십육 번 정도 뭐 삼 점짜리긴 한데 괜찮은 문제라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자. 자, 얘들아, 등차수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왔네. 당연 뭐 보여야 돼, 얘들아? 부분분수 보여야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당식은 d분의 일 이렇게 하고 an분의 일 빼기 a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적어서 플러스 bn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 결과가 이다란 거잖아, 얘들아. 이해되겠니? 그리고 뭐 이런 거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기에선 정리할 수 있는 식이 딱 하나 있지. 뭔데? 지금 일 플러스 d고 요건 일 곱하기 r이니까 r은 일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베이스로 밑에 거 차근차근 정리할 건데 얘들아, 부분분수 이거 계산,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돼 결국에? 이거 계산하면 d분의 일 곱하기 얼마? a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설명 안 되죠 이거? 그런데 우리가 첫 장이 일이니까 결국 d분의 일만 이렇게 남을 겁니다. 그리고 플러스 bn 가지고 등비급수했네. 그럼 얼마? 일 마이너스 r분의 비원인데 비원은 일이다라 했지. 그래서 이건 얼마다? 이다라고 이렇게 정리 가능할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수정만 하면 되겠네. R 대신에 그럼 일 플러스 d분의 일이다라고 해서 그대로 여기 집어넣잖아 얘들아. 축축축 하고 집어넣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보장 d분의 일 더하기 계산하면 d분의 일 플러스 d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지금 이게 이다란 거잖아. 그러면 양변에 뭐 d씩 곱해서 뭐 차근차근 계산해주면 d는 얼마다? 이다라 나왔죠? 자, d 이다라, d 이 나왔기 때문에 단순히 여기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r분의 일이 얼마가 되는 거야? 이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여기서 뭐 그냥 차근차근만 계산하면 어렵진 않을 거야. 됐니? 그 다음 이십칠 번 보도록 하자. 자, 이십칠 번은 지금 우리가 얘들아 곡선 길이 구하는 공식 일단 기억나니? y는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y는 fx 있을 때 곡선 길이 구하는 공식이 뭐다 얘들아? integral a부터 b까지 루트 일 플러스 f prime의 제곱 dx 이렇게 됐지 얘들아. 이거 이해됐니? 뭐야? f의 제곱이 이거 f prime의 제곱입니다. Sorry. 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요거를 f prime 하려고 하니까 절대값 때문에 좀 신경 쓰이지 얘들아. 절대값 때문에 신경 쓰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해줘야 돼 얘들아? 범위를 나눠줘야 될 거야. 얼마 기준으로 나누면 돼? 영 기준으로 나누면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봐, integral 마이너스 엘엔 사부터 일까지 이렇게 계산할 거 아니야. 여기 이 식을 계산할 건데 그냥 이걸 어떻게만 하면 돼요? 마이너스 엘엔 사부터 시작해서 딱 영 기준만 나누면 되잖아 이거. 어차피 이거 영 넣었을 때 영이고 이것도 영 넣었을 때 영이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엘엔 사부터 영까지랑 그리고 영에서부터 일까지 케이스만 좀 나눠주시면 될 겁니다. 알겠죠? 그럼 이거는 그냥 단순 계산이기 때문에 요것만 좀 추가로 진행해 주시면 끝날 거고요. 자, 그 다음 이십팔 번 볼게요. 자, 난 이십팔 번 문제가 좀 마음에 들어요. 여기서 솔직히 미적분. 자, 얘들아, 일단 우린 fx 가지고 적분하잖아 지금.
그러면 우리는 안쪽에 이 절대값 안쪽에 있는 그래프가 그래프의 증감이 결국 누가 된다 얘들아? 에프엑스가 된다 했고, 우린 해당 영역의 넓이만큼 내려가거나 올라간다 했어. 얘들아, 그럼 에프엑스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니야 지금? 우우우 이렇게 하다가 딱 여기서 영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어떻게 되고 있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되고 있지. 이런 식으로 막 되고 있을 거야. 됐니? 여기까지? 자, 이렇게 되고 있고, 그럼 이게 small f인데 얘들아, 그럼 integral f는 결국 어떻게 된다는 거야? integral f는 지금 요거 영역의 넓이만큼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그리고 올라가고 올라가는 거지. 여기까지. 이게 딱 영까지지 얘들아. 따라왔어? 그리고 우리가 요거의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지. 그렇기 때문에 딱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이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 이렇게 될 거고. 이해됐니? 그리고 다시 요 영역 넓이만큼 뭐하고 있다? 감소했다가 다시 뭐해? 올라가고 있는 거지. 이렇게 되고 있을 거야 얘들아. 이거 이해돼? 자, 그러면 일단 왼쪽에 있는 그래프는 명확한 거잖아. 그럼 이거부터 한번 확인하자 얘들아. 자, 얘들아, 내가 일반적인 사인 그래프 있지? sin x 이렇게 있잖아. y는 sin x 이렇게 있으면 이거 한 블럭당 얼마야 넓이? 이지 얘들아. 반블럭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일이라 했어. 그렇기 때문에 요만큼은 이가 될 거야. 자, 그런데 앞에 두 배 해줬네. 그럼 넓이 얼마? 사 되지. 그런데 가로의 길이가 이거 사분의 일 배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해당 넓이 결국 얼마가 되는 거야? 일 되고 있을 거야. 그래서 요 각각 넓이는 다 일, 일, 일이고요. 같은 방식으로 지금 요 넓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요 넓이는 a분의 이가 되는 거지 얘들아. 오케이? 딱 요렇게 되고 있어. 자, 그러면 우리는 요렇게 잘랐을 때 요거 사이 간격 다 얼만큼 난다? 일만큼 이렇게 난다. 기본적으로 파악할 수 있겠죠. 이해됐니? 그리고 지금 요거는 얼만큼 떨어졌는지 모르겠지만 a분의 이만큼 떨어졌다가 a분의 이만큼 다시 올라오고 있을 거고요. 오케이? 자, 그럼 우리는 계속 생각해야 될 거 뭐야 얘들아? 그 다음 증감은 대충 했어. 그 다음 파악해야 될 건 이게 항상 어디를 지나는 거야 얘들아? 마이너스 에이파이 영을 지나는 그래프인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막 이런 데를 지난다. 여기가 마이너스 에이파이를 했으면 여기 뭐가 된다 얘들아? x축이 돼버리는 거지 얘들아. 그런데 이게 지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된다며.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된다 했으니까 결국 어디 있어야 돼 얘들아? 어디 있어야 된다? 우리가? 요런 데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이거 내가 최근에 했던 자체 제작 문제? 그 문제랑 비슷한 거야. 알겠지? 이거 기억나니? 이런 거? 이런 거랑 유사한 겁니다. 알겠죠? 자, 여튼 그러면 지금 x축이 딱 이제 마이너스 A, A파이가 여기, 여기 요런 데 대줘야지 가능한 건데, 자, 그럼 여기서 지금 포인트는 딱 요때 x축이 돼버린 다음에, 그런 x축이 되는데 그럼 왼쪽에서는 당연히 미분이 가능한데 얘네들이랑 그럼 오른쪽인 이 그래프는 어떻게 돼야 돼? 결국 접해주거나 아니면 아니 안 만나줘야 될 거야. 지금 이렇게 관통한 미분 가능해 얘들아? 여기서 미분 불가능해져 버릴 거 아니야. 이거 이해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어떻게 돼야 되니? 자, 차근차근 확인하면 됩니다. 어차피 A 최소 원했기 때문에 A가 사분의 일 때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A가 사분의 일 때부터 파악하면 딱 요게 x축이 된다는 거지. 그럼 요게는 얼마가 돼 지금? 팔 된다는 거니까 밑으로 미친듯이 내려가니까 어떻게 되니? 안 되지 얘들아 당연히. 오케이? 그러면 지금 어떻게 돼? 이거 안 되고. 자, 그럼 그 다음 거 한번 확인해보자. 자, 그 다음 여기 딱 여기 있을 때 A가 즉 마이너스 이분의 일, A가 이분의 일일 때지 얘들아. A가 이분의 일일 땐 여기 얼마가 돼요? 이게 사가 되잖아. 이거 사 되면 지금 밑으로 하나씩 더 내려가고 있지. 그럼 돼, 안 돼? 이것도 안 되네. 그럼 A가 그 다음 얼마일 때? 사분의 삼일 때야. A가 사분의 삼이면 이거 얼마가 돼? 이게 삼분의 팔 되네요. 삼분의 팔이면 삼보다 살짝 덜한 거잖아. 그러면 맞나 안 맞나? 안 맞나네. 그럼 이거네요 얘들아. 오케이? 얘들아, 내가 저번에 줬던 그 문제 정확히 이해한 사람들은 이거 좀 쉽게 풀었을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십구 번 볼까? 자, 이십구 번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A가 일보다 크고 B가 일보다 클 때 지금 뭐 차근차근 판단하면 되지 얘들아. 자, 제 첫 번째 거부터 판단하자. 자, A가 뭐 할 때? 삼보다 클 때 우리가 이렇게 n이 무한 들어갈 때 밑이 제일 큰 놈이 결국 해당 주도권을 잡는다 해버렸지. 그래서 A가 삼보다 클 때는 결국 해당 식이 어떻게 돼요? 해당 식이 A 되지 얘들아. 어, 그럼 A equal A, 오, 되네? 하면서 이거 되는 거고. 자, 딴 것도 일단 확인해 볼까? A가 삼일 땐 그럼 어떻게 돼? 삼일 땐 이제 삼, 삼, 삼 다 같은 거잖아. 그럼 분모 얼마? 분모는 삼 곱하기 일이니까 삼 플러스 일이니까 사고 요것도 사인데 요거 그러면 예? 아니지? 안 될 거고. 자, A가 그럼 삼보다 작을 때야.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요거 지금 A가 삼보다 작으면 지금 삼, 이 주도권 가지니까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데 삼분의 일이 A래. 그런데 A는 일보다 크다 했으니까 이것도 안 될 거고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거 구가 아니고 A입니다. 내가 봐도 살짝 헷갈리네. 어, 그래서 여튼 A는 삼보다 그냥 큰 아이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판단하고요. 자, 그 다음 거 확인합시다. 그 다음 또 뭐 할래 얘들아? A가 B보다 클 때 가정해볼까? 자, A가 B보다 크면 어떻게 돼요? 좌변 어떠, 얼마가 돼? A분의 일이 A분의 구다. 안 되지 얘들아 당연히. 자, 그 다음 뭐? A가 B보다 작을 때야. 그럼 누구 주도권 가져? B가 주도권 가지면서 B는 A분의 구 돼서 에이비는 구가 되네 얘들아.
오케이? 자, 그럼 이때 a는 삼보다 큰 아이라 했잖아. 오케이? a는 삼보다 큰 아이이고 곱해서 곱하기 비해서 구 나와야 된대. 그럼 b는 어떤 아이야? 삼보다 어떤 아이? 삼보다 작은 아이지. 그런데 우린 b가 a보다 크다라 했으니까 모순이 생길 거고요. 자, 그럼 뭐 남았어요? A equal b일 때 남았지, 얘들아. 이 케이스밖에 없으니까 이게 답일 거야. 지금 그럼 a equal b일 때 하면 어떻게 돼, 결국에? 이제 b 대신에 다 a 집어넣으면 얼마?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지? 그리고 여기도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게 얼마다? a분이 구다란 거니까 요거 일이니까 a는 얼마가 된다? 구가 되고 b도 구가 되지. 그래서 얼마? 십팔이다라고 결론 내시면 될 겁니다. 오케이, 얘들아. 자, last. 좀만 더 힘내자. 한 문제 남았어. 자, 길이가 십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과 선분 에이비 위 뭐 에이씨 사인 거 이렇게 있다 했는데, 그럼 요거 사고요. 뭐 요만큼 육 요렇게 있어요. 그리고 요거 세타라고 했고 뭐 이렇게 수직 이렇게 되고 있대. 자, 그러면 지금 요 세타를 어떻게 표현하지? 뭐 세타에 관련돼서 여기 지금 해당 삼각형이 밑변과 높이 같은 거 어떻게 표현하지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야, 얘들아. 됐니? 자, 그럼 이거 저는 어떤 거 쓸 거냐면, 자, 여기서 라이프니츠의 이제 위험이 발생되는 거죠. 우리가 봐, 요거 x라 둘 거고요. 이거 뭐라 둘게 그러면, 어, 샹, 이게 아니야, sorry 얘들아. 중심 이렇게 딱 있을 거 아니야. 오케이? 중심 딱 이렇게 있으면 지름이 십짜리였으니까 여기 일 되고 지금 이렇게 자르자, 이렇게 딱 해서 있잖아, 얘들아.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발생될 겁니다, 얘들아. 오케이? 그럼 요건 x고 요거는 y라고 이렇게 줄 겁니다. 자, 요거 x, y 해버렸으면 이만큼 요게 반지름 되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오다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야. 이해됐니? 그리고 여기서 또 탄젠트 세타 표현할 수 있지. 그럼 이제 탄젠트 세타는 그럼 뭐가 된다, 얘들아? 뭐 지금 오분이, 아 sorry, 미쳤구나. x 플러스 일분이 y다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s 세타 같은 경우도 표현할 수 있지. 이와 이제 여기 일 플러스 x고 그리고 여기가 이와이잖아. 그럼 넓이 얼만데? y 곱하기 x 플러스 일인 거야, 얘들아. 이해됐어? 따라왔니, 얘들아? 오케이? 음. 자, 그럼 이렇게 있을 때 문제에서 원하는 건 지금 결국 어떤 거냐면 이제 S prime을 원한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요거 이제 세타의 S prime 세타를 원하기 때문에 이걸 뭐 해줘야 돼, 얘들아? 세타에 대해서 미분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면 S prime 세타를 구하자고. 그럼 S prime 세타는 그럼 결국 어떻게 된다는 거야? S prime 세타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음함수 미분 그냥 제일 최대한 차근차근 진행해주면 될 거야. 자, 어떻게 되지, 얘들아?
d세 어 sorry, 지금 곧 미분이니까 dy d세타 이렇게 돼서 y 미분해서 일일 거고요. 그리고 x 플러스 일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리고 플러스, 그리고 이번엔 이제 y는 그대로 둘 거고요. 이제 dx d세타 이렇게 되겠지. 곱하기 일 이렇게 될 거고. 결국 요거 계산해 달라는 건 세타에 사분의 파이 넣고, 그럼 딱 세타 사분의 파이 넣었을 때 그럼 그때 x랑 y도 한번 계산해 볼게. 자, 세타가 딱 사분의 파일 때야. 그러면 지금 요게 일 대일이겠지 얘들아, 이게. 그렇기 때문에 y는 x 플러스 일일 때일 겁니다. 그럼 단순히 y는 x 플러스 일이라 했으니까 여기 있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오에 대입만 좀 진행해주면 되겠지 얘들아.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거 대입하면 얼마지 이게? 음, 음. 이렇게 대입하면 삼과 사 나오네요. x는 삼이고 y는 사 나오네요. 뭐 눈치 쓰신 분들은 그냥 보자마자 툭 알 거고, 뭐 없더라도 그냥 대입해서 존나 계산하면 되잖아 얘들아. x는 삼, y는 사기 때문에 요거 대입해서 사고 요거 대입해서 사고 채워넣을 수 있겠지. 자, 그럼 이제 저거 채워넣을 차례입니다 얘들아. 자, 어떻게 채워넣을래? 우리가 세타에 관련된 엑스와이식은 어디 있어요? 세타에 관련된 엑스와이식은 여기 있네. 자, 하자. 자, 그럼 솔직히 이 상태로 우리가 미분하긴 좀 그래. 목미분, 솔직히 목미분하기 니들도 싫잖아. 그럼 y는 어떻게 수정해? 탄젠트 세타 곱하기 x 플러스 일이다 라고 이렇게 수정한 뒤에, 자, dy d세타와 dx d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전부 다 세타에 대해서 미분해 버립시다 얘들아. 자, 세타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거 어떻게 돼요? 좌변은 dy d세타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거는 뭐가 된다? 시컨트 제곱 세타 x 플러스 일 플러스 탄젠트 세타 곱하기 이제 dx d세타 곱하기 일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근데 여기서 지금 식이 딱 두 개나 들어가 있단 말이야. dx, dy d세타도 들어가 있고 dx d세타도 들어, 들어가 있고. 그러면 여기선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자, 이것도 같이 이용하면 됩니다. 자, 이것도 양변에 세타에 관련된 식으로 미분하잖아. 그러면 이제 이엑스 되고 이제 dx d세타 이렇게 되지. 그리고 플러스 이와이 되고 플러스 이와이 되고 dy d세타 이렇게 될 거야. equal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결국에 어, dy d 세타 곱하기 y는 뭐가 된다? 지금 마이너스 x 곱하기 dx d세타가 된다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요걸로 그냥 이제 집어넣을 거거든. 우리가 어차피 세타가 딱 사분의 파이일 때, 그러면서 x가 삼일 때 y가 사일 때를 원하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만 좀 진행해주면 되거든 얘들아. 자, 그대로 대입만 좀 진행하면 그럼 어떻게 돼? 대입만 진행하면 요거 그냥 심플하게 요거 그냥 y prime이라 적을게, 알겠지? 그리고 요거 세타 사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얼마? 그럼 이지, 얘들아. 그럼 x에 삼 집어넣는다 했으니까 사 될 거고요. 플러스 세타 사분의 파이니까 일이고요. 이건 x prime이라 적, 적자 얘들아. 어, 일 곱하기구나. 그럼 여기는 이렇게 되겠네, 얘들아. 오케이? 그리고 요식 가져와서 적으면 어떻게 돼? 요식 가져와서 적으면 지금 사와이 prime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음. 그리고 x가 삼일 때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prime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딱 연립할 건 삼 엑스 플러스 더하기 사와이 prime만 equal 영만 미분하시면 될 겁니다, 얘들아. 자, 그럼 이거 얼마지? 음, y prime은 요거니까 집어넣어서 얼마? 팔이니까 삼십이 플러스 사엑스 prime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 x prime은 마이너스 칠분의 삼십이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y prime 얼마가 되지 그러면? 보자. y prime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니까 어, 마이너스 사분의 삼 곱하면 얼마죠? 팔이고 칠분의 십육인가? 맞나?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x prime 마이너스 칠분의 삼십이, y prime 마이너스 칠분의 십육이니까 그대로 이렇게 가져오기만 하면 되겠네요, 얘들아. 오케이? 그래서 이거 얼마야 그러면? 칠분의 얼마? 육십사. 그리고 마이너스 칠분의 백이십팔인가? 맞지 얘들아? 이렇게 될 겁니다. 아, 여기 산수가 틀렸네요. Sorry 얘들아. 지금 요거 삼이네. 미안. 이십사지 그러면? 그러면 계산 다 해놓고 병신짓 했네요. 미안해요. 요거 하면 얼마? 구십육이지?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칠분의 삼십이고요. 그래서 얼마다? 마이너스 칠 곱하면 삼십이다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얘들아?